콩이야, 뭐해? 콩이야, 야, 돼지. 콩이야, 콩이 배 볼 때 어떻게? 이거 이 이 배 어떻게 할 거야? 콩이야, 콩이야, 이 배 어떻게 할 건데? 콩이야, 꼬리 가지고 어쩐다고? 꼬리, 꼬리가 방울뱀이야? 콩이야, 방울뱀이냐고. <laughs> 야, 너 방울뱀이야? 너 왜 그래? 너 뱀하고 친구니? 방울뱀? 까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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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딱. 콩이야, 방울뱀이야? 오, 뒤집혔어. 콩이야, 콩이야, 어떻게 된 거야? 너 방울뱀 된 거야? 아, 무섭다, 야, 방울뱀. 까딱 까딱. <laughs> 콩이야, 콩이야, 뭐해? 콩이야, 뭐해? 콩이 돼지 뭐해? 꼬리만 까딱 까딱 까딱. 콩이야, 밥만 먹고 꼬리만 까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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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거? 콩이야, 뭐해? 콩이야, 뭐해? 콩이야, 콩이야, 뭐해? 콩이 돼지 뭐해? 살 좀 빼라, 살 좀 빼. 돼지, 돼지, 살 좀 빼, 이 돼지야. 콩이야, 꼬리만 까딱까딱하지 뭐, 살 좀 빼라고. 물지 말고, 아, 아파. 콩이야, 콩이야, 살 좀 빼. 콩이야, 어, 콩이야, 우, 콩이야, 콩이야, 뭐, 콩이야, 꼬리로 장단 맞춘 거야? 콩이야, 뭐해? 콩이야, 뭐 하는데? 콩이야, 방울뱀이야? 콩이야, 공부할 때도 방울뱀 되는 거야? 콩이 어디 얼굴 보자. 콩이야, 공부하는데, 공, 공부하는데 꼬리는 따로 노는 거야? 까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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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딱. 콩이야, 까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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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딱. 콩이야, 너 뭐해? 잠아? 잠자야지, 뭐해? 이건 뭐야? 네 포스는 어떤 포즈야? 콩이야, 뭐해?
너도 밤에 소식하면 안 먹는 거 아니야?
콩이야, 잘하지? 콩이야, 뭐해? 콩이야, 뭐해? 눈물이 맺힌 거야? 콩이야, 뭐해? 잠아? 잠은 자야지. 콩이야, 뭐해? 콩이야, 콩이야, 뭐해? 끝났어.